안녕하세요. 별빈자매 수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슬라임을 경매해볼 거예요. 아이고. 한번 경매해볼게요. 으악! 왜 이렇게 안 꺼내져? 으아! <laughs> 그러면은 한번 실시간 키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이렇게 약간 컨셉. <laughs> 이렇게 해놓고 실시간 한번 켜봐야겠다. 뇨! 아, 뭐야, 왜 이렇게 묻어? 아, 켤게요. 자, 여러분 켰고요. 으악! 으악! 여러분 도와주세요! 으악! 으악! 왜 안 들어와? 으악! 미국 상인인데. 으악! 아, 안녕하세요, 아이클레이님. 으악! 아니, 지금 손에 너무 묻어요. 으악! 어떡해. 으악! 으악, 안 돼. 으악! 으악! 아! 으악! 오늘 슬라임 경매 안 되겠다. 여러분, 오늘 슬라임 경매 말고 다른 슬라임을 경매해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엉덩이 탐정님. 아, 지금 슬라임 경매하고 있는데 손에 너무 묻어서 다른 슬라임을 경매하려고요. 아이고, 저희 집에 청소 슬라임이 있거든요. 요거 저번에서 경매했던 건데, 아이고, 아이고, 이게 청소 슬라임이거든요. 아유, 이제 좀 낫네. 근데 얘는 또 너무 질겨요. 아이고. 아무튼 얘를 경매하도록 할게요. 청소 슬라임 필요하신 분. 네, 아이클레이님. 아, 얼마부터 시작할 거냐면 1,000원부터 시작할게요. 네. 아? 엥. 아이클레이님 2,000원. 오케이. <laughs> 엉덩이 탐정님 1,100원? <laughs> 아, 2,100원이구나. 아, 잘못 봤다요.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핑크님. 뭐라고요? 아, 돼지랑 대화. 아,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슬라임 좀 넣어볼게요. 혹시 돼지 경매해달라고 하는 건 아니죠? 아. 그래. 돼지 걔 맨날 내용만 하고. 좀 웃기게. 아니, 그냥 해가, 일단은. 여러분, 그럼 돼지 데리고 올게요. 잠시만요. 삐! 갖고 왔습니다. 이놈의 돼지. 절 자꾸 이렇게 놀리더라고요. 잠시만요. 안녕? 내 이름은 수빈이야. 어, 그렇구나.
친하게 지내지 말자고? 아, 맞다, 그거 물어봐야겠다. 별이 예쁘지?
나 별이 안 이쁘면 멍청해. 별이 안 이뻐하면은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하하, 그렇구나. 수빈이 겁나 이쁘지?
이 수빈이 완전 못생겼는데?
내가 수빈이거든! 어딜 가? 이리 와! 으악, 도망가자! 도망가자! 으악!